카시오페아 하면 뭐 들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유성을 드셔야 됩니다. 원거리니까. 근데 깔라비도 괜찮아. 근데 깔라비도 나쁘지 않아. 왜냐면 어차피 뛰어서 들어가가지고 깔라비 딜교환해도 충분히 괜찮거든요. 내가 좀 다이아 이하 티어다 하면 깔라비 드시는 거 추천. 호호호. 아, 이게 안 맞아? 까비. 빼라. 왜 계속하는 거야? 아, 미치겠네. 아, 씨. 아니, 왜? 아니, 마나 없잖아. 날초 찍네, 저 미친놈이 저거. 이거 좋은데? 상대 개무리 했는데? 맞아, 그거? 친구야? 던졌네. 전멸까지 뺀다고? 경험치, 나이스. 근데 이래서 여러분들 카시오페아는 깔라비를 비추하는 거예요. 거리 싸움이 아예 안 되죠, 지금? 스택 쌓아버리기, 침묵 갈겨버리기, 이 못 싸워보게 만들어버리기. 근데 만년서리가 뜨면 그때부터는 약간 킬각 잴 수가 있어요. 만년서리 뜨면. 아! 아, 이걸. 아, 도대체 왜? 공도 없는데. <laughs> 응, 바로 손절? 아! 아이씨. 자크가 킬값이 잘 되나? 야, 킬 먹고 바로 이런다고? 야, 킬 쳐먹고 이렇게 연속kill을 준다고 상대한테? 아, 근데 bottom이 2대1을 져. 이거 봐. 아, bottom이 2대1을 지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왜 2대1을 자꾸 쳐지냐? 어? top에서 궁을 안 썼구나. 그러니까 저 방금 독 데미지가 저한테 있기 때문에 포탑한테 맞잖아요. 그래서 그걸 활용해서 딱 따려고 한 건데 아쉽게도 못 땄네. 저걸 들어간다고? 아, 이걸 또 살렸네. 뭐야, 우리 크산테 언제 뒤졌어? 뭐야, 크산테 솔킬 따인 거야? 암울하다 암울해.
아, 이 와중에 뒤졌어, 진 저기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제압되었습니다.
어? 이게 맞아? 응? 아니, 옆을 막네.
소환사 한 명 게임.
초크! 와, 이랩 계산을 못하다니 내가. 아, 왜 집중을 못하지? 르블랑 4렙부터 들게 하는 게 좋기는 해요. 제발. 3인계는 좀 너무하잖아. 아무리 생각해도 초가스 장점이 없는 것 같다고? 초가 장점이 없으면 제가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겠죠? 근데 그거는 뭐 자기한테 안 맞는 거니까 굳이 초가스 하라고 강요하고 싶지도 않고 그냥 자기한테 맞는 거 하면 돼요. 할 수 있잖아. 그지? 오케이. 고열밤. 오, 지금 너무한데 저거? 야, 한 방에 정리되네. 맞다. 생각해보니까 스태틱은 저런 게 가능하다라는 걸 까먹고 있었어. 아씨. 근데 이건 오히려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꿀. 이건 근데 오히려 좋아. 이렇게 르블랑이 텔 타고 오면 나에게는 너무나 좋은 상황이거든. 만약에 르블랑이 걸어왔으면 나는 텔을 타야 되는 상황이었어가지고 아, 이거 내가 좀 손해보네? 라는 그림인데 이런 그림이면 너무 좋죠? 거의 카운터라는 건 내가 아, 얘 절대 못 이겨, 얘가 나를 너무 두드려 패 이거잖아. 그건 아니라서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각이 뜨고 그냥 띠꺼운 거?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 더블 킬.
나이스. 아, 근데 난 들어올 줄 알았어. 계속 내가 설계한 거야. 그래서 스킬을 계속 쓰는 거였어 내가. 계속 계속 스킬 쓰면서 아무것도 없다라는 걸 어필시킨 거지. 근데 이거 피오라가 우리 팀이라서, 만약에 피오라가 상대 팀이면 진짜 아 너무 빡세다. 어떡하냐, 저 운영 진짜 미치겠네 이럴 텐데, 피오라가 그런 피오라가 우리 팀이라 이거는 너무 마음이 편하네. 지금 우리 팀이 불리한 상황에서도 피오라라는 변수로 활용할 수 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나 포타한테 쳐맞았네. 침묵? 그럼 못 쓰지? 아, 이거는 이득이 아닌데 이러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저거 안 맞았네. 저래서 약간 르블랑이 좀 빡쳐요. 저렇게 막 엄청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면 뭐 이렇게 현혹돼 버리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난 죽어야지.
제압되었습니다.
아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안 돼.
처치했습니다.
아, 다행이다. 와. 아, 르블랑은 참 크지도 못했는데 참 그 존재감이 너무 좀 빡세. 죽이면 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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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봐. 이렇게 라인 비우면 피오라가 저지랄을 한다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우, 씨. 칼리스타 그 와중에 안 무빙? 아펠 개섹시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뒤져, 이 새끼야. 이거나 쳐맞아, 이 새끼야. 씨. 뒤져, 이 새끼야. 좋아요. <laughs> 휴. 아, 좋아요. 아, 팀은 너무 좋은데? 팀은 버스 지리는데요? 초크. 야, 어? 얘도 전멸 빠지는데? 어허허허! 만화 수정 사서 만화 개 써야지 그냥. 아프잖아, 아프잖아, 아프잖아 이 새끼. 왜 이리 아프게 해 날. 아! 저게 안 맞아 씨.
적을
아씨. 아, bottom도 너무 뒤지는데. 이즈리얼 벌써 크는데. 이즈리얼에 안 좋은 추억 있는데 나. 누누도 죽이잖아. 누누 노플이야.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것이 바로 아까의 나의 snowball? Bottom에서 쓴맛 한번 봤으니까 누누가 미드를 또 파지 않을까? 제발 빼, 제발 빼. 제발 좀 빼, 제발. 키아나도 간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빼라니까. 어?
학살 중
좋은데? 어? 핑 찍지 말걸? 어?
더블 킬.
지리는데? 아니 근데 어떻게 졌던 bottom이 이런 압도적인 그림을 보여줘? 이기던 bottom도 아니고. 근데 이 새끼 이렇게 깝치는 거 보니까 무조건 누누 근처인데? 누누 없이 얘가 나를 1대1 이길 수 없거든? 근데 왜 이렇게 깝치지? 날 지금 도발하는 느낌이야. 헤이, 열받지 열받지? 들어와 들어와 이런 느낌인데? 응, 안 낚여 그런 거에. 아니 키아나 진짜 개 못하는데. 이거 만년설이 뜨면 이거 그냥 킬각 무조건 뜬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아니 뭐해? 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새끼 나 가르치네. 날 가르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허. 후, 씨. 아니 미친 거 같아. 저 개 못해 쟤. 아, 궁 있었으면 저 죽여버리는 건 아쉽다. 어우, 새끼야. 왜 이리 깝쳐, 진짜 열받게, 씨. 닐라가 미쳤네, 그냥. 이거 그냥 본대에 붙어야 되겠다. 운영하지 말고 본대에 붙어야 돼. 애들이 그냥 계속 싸우고 싶어하네. 침묵이죠?
깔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쉽다. 아, 근데 이즈리얼은 후반 되면 진짜 씨. 야, 왜 그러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씨. 좆됐네.
전장의 지배자
후, 좆 안 됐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게임 안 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휴. 아, 씨, 거슬리네. 37점이네. 아, 씨.